안녕하세요. 그림에 생각을 입히는 작은 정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입장 바꿔 생각해 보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 저도 한때는 부모에게 길러지는 아이였던 시절이 있었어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수평적이라면 참 좋겠지만 그러기 어려운 경우가 많지요. 부모는 세상에 대한 경험이 자식보다 더 있다 보니 자식의 미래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자신들의 생각을 주입하기 쉬워요. 제가 부모가 되어 자식을 키우는 입장이 되다 보니 그 마음에 대한 공감이 형성되더라고요. 한편으론 제 마음속에 있는 아이였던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면 부모의 행동과 말이 과하다 기억되곤 해요. 양가감정이라는 것이 느껴지는 순간이지요. 나의 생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순간의 감정에 휩싸이기 쉬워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에서 소위 권력자의 위치가 된 지금 제가 부단히도 노력하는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입장 바꿔 생각해 보기예요. 아이와 대화를 할 때 서로의 생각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이로 인해 더 나은 소통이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아직 표현이 서툴고 자신의 생각을 말로 전달하는 것이 연습 단계인 아이의 행동으로 인해 작은 오해나 갈등이 쉽게 발생해요. 잠시 심호흡을 하고 아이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도록 노력을 해요. 그렇게 시도를 하는 것만으로도 아이와 서로 마음을 열고 좀 더 따뜻한 관계로 나아가는 것이 가능했어요. 아이의 감정, 배경, 경험에 대해 잘 알고 있다면 이를 고려하여 아이의 반응이나 행동을 이해하려 노력해 볼 수 있어요. 아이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동료 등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가능해요. 각자 다른 환경에서 자라 각기 다른 시련과 기쁨을 겪으며 성장하기에 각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 점을 인정하고 서로를 이해하고자 노력할 때 더 깊은 공감과 배려하는 마음이 키워질 수 있어요. 입장 바꿔 생각하기가 말은 간단하게 들리지만 실제로 실행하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지 경험이 있을 거예요. 자기 생각과 감정에서 벗어나 상대방의 입장이 된다는 것이 큰 인내와 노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에요. 쉽지 않기에 이러한 과정을 통해 더 넓은 시야를 가지게 되고 좀 더 성숙해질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날 공감해 주길 바라는 마음이 있다면 내가 먼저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 상대를 공감하는 노력을 해볼 수 있어요. 우리 모두가 조금씩 이러한 노력을 기울인다면 벌어졌던 입장 차이가 조금씩 좁혀질 거예요. 상대방의 생각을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은 이 세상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지요. 이로 인해 인내, 이해, 배려와 같은 아름다운 덕목이 내면화되게 돼요. 이는 우리 스스로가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돕고 삶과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줘요. 다른 사람을 온전히 이해하기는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내가 생각할 때 별것 아닌 것 같은 일에 상대방의 표정이 뾰루퉁해졌다면 잠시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분명 내가 놓친 작은 무언가가 상대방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을 거예요. 그 마음이 오해가 되지 않도록 그 순간에 바로 대화로 잘 풀어가는 것이 첫 단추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시간에는 입장 바꿔 생각해 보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어요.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